손기정, 함기용 선배님의 제자 홍기완 사부님의 유튜브 세 번째 마지막 편입니다. 제가 이 유튜브를 만들게 된 동기는 어, 홍기완 사부님은 사 년 동안 국가대표를 하셨고 어, 중학교, 고등학교 때 육상선수도 아니었지만 어, 혼자 이렇게 운동하시면서 우연한 기회에 어, 대회에 출전해서 입상하면서 어, 육-, 국가대표 선수까지 되는 정말 저희가 많이 본받아야 될 분이라 어, 우리 육상의 마라톤의 대선배님이시기에 어, 이 기록을 남기고 싶어서 제가 유튜브를 만들게 됐습니다. 홍기완 사부님의 사진, 어, 트로피, 어, 기록, 어, 상장, 어, 신발, 어, 많은 것을 제가 기록으로 남기기 위해 만들었고, 이렇게 오랫동안 장기간, 어, 촬영에 임해주신, 어, 홍기완 사부님, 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호야가 간다. 오늘은 제가 찾아온 곳은 어, 육십 년대 마라톤 국가대표로 어, 사 년 동안 예, 그 뛰시고 정말 인천에서 정말 유명하신 우리 홍기완 어, 선배님 댁을 예, 찾아왔습니다.
대선.
안녕하십니까. 어, 우리 홍기완 어, 사부님, 어, 오랜만에 뵙는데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요즘은 그저 뭐 나이가 들어서 뭐 시골에 가서 어, 저 일하고 또 틈나면 산에 다니고 또 사이클 타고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음. 네. 아, 지금도 이렇게 운동을 어, 열심히 하시는 것 같은데 어, 건강은 어떠셔요?
건강은 좋죠.
아, 지금 나이가 팔십이 세이신데 어, 지금도 뭐 조금씩 이렇게 조깅하시고 이렇게 뛰시는 것 같은데 어, 정말 마라톤을 너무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예. 왜 마라톤은 뭐 내가 평생 직업으로 그 당시엔 젊었을 때 내가 평생 직업으로 생각을 하고 뛰었는데 어느새 나이가 <laughs> 팔십이 넘어갔네요.
어, 그러면은, 어, 손기정 선배님이 이제 국가대표 감독으로 있고, 함기용 선배님이 국가대표 코치로 있을 때 훈련을 어떻게 시켰나요?
훈련은 이제 이 운동장을 뛰고 스타트 같은 운동장을 뛰고 그 종로 상가에 그 정릉 그 제사 지내는데 그 거기에 그 들어가면은 한 바퀴 도는 거, 저 한 바퀴 돌 것도 사, 오 분씩 거의 걸려요. 사, 오 분씩. 그런 데 가서 훈련시키고, 그리고 이제 어디 갔다 오라고 이제 이렇게 그 키로수를 몇 키로씩 해갖고 그대로 이제 하고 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어, 그러면은 그 당시에도 뭐 장거리 훈련이나 뭐 언덕 훈련, 뭐 스피드 훈련 뭐 그런 거를, 예.
아, 그렇죠. 예. 어, 장거리 훈련 올라갈 때는 내가 뛸 때 올라갈 때 주, 죽을 힘을 뛰면서 올라가고 숨 쉬, 숨을 내려 쉬면서 내리막 뛸 때는 주춤하지 말고 계속 내려 빼라 이거야. 그럼 다른 선수들도 일 등으로 올라올 때 숨이 막혔고 그 언덕에서 주춤 좀 한다 이거야. 그래서 내려 꽂는 걸 못하니까 내려 뛰어야만이 거기에서 기록이 거기서부터만 나기 시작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항상 나는 역전 마라톤을 뛰건 무슨 마라톤을 뛰건 항상 언덕 올라갈 때 내렸고 내 올라가서 그냥 배가 배창비가 땡겨도 내리막 갈 때 그냥 내려 쏘고 이랬어요. 그냥.
아, 홍기완 사부님은 지금 뭐 키도 정말 많이 작으시고 작은 체구인데, 어, 어떻게 그 작은 체구로 이렇게 뭐 국가대표까지 하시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기록도 좋게 나오셨는지, 예, 그게 궁금하네요.
그것은요, 내가 그러니까 모든 면면에서 잠깐 다른 사람들보다 한 발이라도 더 뛰기 위해서 연습을 열심히 했습니다. 대성국제에 내가 이 이광자 안에서가 이제 물어볼 것도 회사에서 잘 저걸 안 해준다 해갖고 대성국제 나 하나만 나 때문에 대성국제 육상을 살려놔갖고 이제 거기에 육상부도를 이제 모집을 하고 이렇게 해갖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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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성국제 나 하나만 고기를, 예? 저 하루에 쇠고기, 소고기 근반씩 이렇게 두 구씩 이런 식으로 줘요. 근반씩 해갖고 그럼 그걸 어떻게 먹냐면 하루에 그걸 재갖고 재갖고 날로 아침에 먹고 저녁에 먹고 이런 식으로 날로 해갖고 쇠고기를.
아, 그러면 날거로 드셨나요?
예, 그리고 굽는 거는 슬쩍 슬쩍 구워서 그냥 먹고요. 예, 날, 날로 해서 이렇게 먹고 그랬어요. 그래.
그래, 그러면은 소고기, 저기, 소금이나 양념 안 하고 그냥, 아,
안 하고 그냥 날로 거기서 그냥 거기서 그러니까 날로 재서 재서 그러니까 무슨 양념을 좀 해갔지 해줬겠죠. 거기에서 그, 그 거기 최신의 그 인천국장 밑에 그 최신의 정육점이 있어요.
네,
그 집에서 벌써 가만 미리 해놨다가 나를 벌써 주죠. 그래갖고 사람들이 다 놀래. 조그만 사람을 아니 저걸 다 먹나 해갖고 그 당시에 소고기 먹는 사람이 없어요. 돼지고기는 먹지도 말래. 지방이 많다고.
네.
그래서 돼지고기는 먹지도 말라고. 그리고 아까도 저기 얘기했지만 내가 또 이 조선일보 이거 일 등 할 때는 창춘단 공원 있죠? 점심도 아니고 창춘단 공원, 공원에 거기 가갖고 거기서 뭘 먹었냐면 점심도 안 먹고 저녁 때, 저녁 때니까 다섯 시 출발하니까 거기에서 인절미 두 개를 사 먹었어요. 인절미 두 개를 사 먹고 나서 이 조선일보 마라톤 그걸 뛰러 가갖고 그 당시에 또 일 등 한 거죠. 그러니까 대성목재사에 난리들이죠. 그냥 마이크니 뭐 그 공장들이 한 오천 명이 돼요. 공장 직원들이. 걔 마이크를 이리저리 그냥 다 틀어놨대요. 나는 모르는데. 그거 이걸 해갖고 그래서 이름이 또 그만큼 나고 그, 그 이튿날 오니까는 모든 직원들을 앞에서 날 또 들여다 놓고 거기서 환영의 박수를 쳐주고 그러더라고요. 예.
<laughs> 아, 그 조선일보 마라톤 대회에서 이제 우승하고, 예, 오고 난 다음에 이렇게 하셨군요.
예, 예. 그렇죠. 예.
그 소고기를 뭐 간 안 하고 이렇게 드셨다고 했는데 요즘에도 선수들이 이제 식이요법 한다고 해서 그 식이요법이 그 이봉주 선수 때문에 유명해졌죠. 그 정봉수 감독님이 어, 감독하면서 이봉주 선수가 어, 식이요법 하는데 뭐 소고기 먹고 소고기를 그냥 먹으면 계속 소고기만 한 삼 일 먹으니까 어, 뭐 가죽을 씹는 것 같다고 했는데 어, 홍기완 어, 선배님은 어떠셨나요?
나는 소고기 먹으면 먹을수록 그냥 자꾸 들어 맥혀요. 잘 맥혀. 소고기를 먹고 나면 밥 같은 거 이런 거 통 맥히지가 않지. 고기만 들이먹으니까요. 예.
아, 그러면은 뭐 그 당시에도 지금 같이 시합 한 일, 일주 정도 앞두고 식이요법 같은 거를 하셨나요?
시합, 식이요법이라는 건 없어요. 그냥 계속 먹고 있으니까는 먼저는 그런 거 먹지 않고 뛰었을 때는 절대 때 그냥 물이 타고 그냥 뭐 그냥 늘 떨리고 저기 했는데 고기 먹고 하고서부터는 그 당시부터는 뭐 대회 나가서 뛰고 나도 배고픈 줄을 모르고 그냥 늘 항상 든든해요.
응, 응.
아무것도 먹지 않고 그냥 뛰어도 든든해. 그래서 그것이 최고인 줄 알아요.
아,
예.
그 마라톤 선수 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어떤 것이 있으신가요?
기억에, 기억에 남는 거는 항상 뭐 등수에 들고, 어? 등수에 들고 일등하고 하는 것이 이런 것이 기억에 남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생각하고, 그리고 평소에 이제 이종 이렇게까지 있기는 모든 분야에서 다들 누구나 다 열심히들 운동들을 하고 있지만 마라톤 선수들 보고 난 그래. 운동 선수들 보고는 이, 이 무조건 너희들이 열심히 해야만이 대표 선수가 될 수 있다. 괜히 그런 거 하려고 처음서부터 할 것 같으면 이를 악물고 해라. 다 이런 식으로 선수들께 가르쳐줘요. 그,
아, 그러면 무조건 일단 열심히 해야 된다.
예, 해야죠.
예, 열심히 해야지, 예, 된다.
열심히. 예. 예.
어, 대부분 국가대표 이렇게 선수 지내고 나면은 그 마라톤 팀 뭐 코치나 감독을 이렇게 하시는데 우리 홍기완 선배님은 지금 코치나 감독을 안 하셨는데 혹시 이유가 있으신가요?
이유라는 건 코치나 감독을 맡을 것 같으면은 거래서 모든 경, 경비가 코치나 감독계로 그거에 주어요. 그럼 그것을 갖다가 선수들께 분배해서 잘 먹여주든가 이렇게 잘 재워주고 해야 되는데 그것을 그렇게 분배를 안 하고 그것을 자기네들이 저기 하는 수가 있어요. 자기네들이 먹고. 그래서 내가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기 때문에 나는 코치나 감독 안 한다. 내가 다른 걸 헐망전 은, 은퇴라고 해서 다른 걸 헐망전 그런 건 안 한다고 때문에 그걸 사양하고 내가 안 했어요.
어, 제가 이제 한 이십이 년 전인가 그 찾아뵙었죠. 그때 어, 인천 마라톤 클럽에 제가 이제 초대 에, 멤버였는데 당시 총무를 하고 있었는데 그 이건영 회장님하고 저하고 어, 두 번인가 이렇게 제 기억에는 세 번인가 이제 찾아와서 어, 저희 클럽에 고모님을 맡아달라고 이렇게 했었죠. 그래서 어, 그때 벌써 이십삼 년이 지났는데 어, 그 당시 어, 제가 찾아와서 어, 마라톤 클럽에 고문을 맡아달라고 했을 때 그때 뭐 심정이나 생각은 어떠셨었나요?
아, 나는 그 당시에 심정을 내가 많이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유호구님이 그 당시에 이제 이 중무로 계셨더랬고 또 이건영 저 산악회 회장을 했기 때문에 회장을 했기 때문에 우리 인천 산악회 회장들이 이렇게 모이는 자리가 있어요. 한 달에 한 번씩. 그래서 어느에서 인천 산악회 내가 청암 산악회 회장으로 있을 때인데 산악회 회장들이 모이는 장소에서 내가 이렇게 들어가니까 다 이렇게 하는데 갑자기 누가 아우 대소목재 홍기완 선수 아니시냐고 말이야. 어? 마라톤 선수 홍기완 선수 아니냐고 그러더라고. 나는 그 사람을 모르는데 그래서 아예 그렇다 그랬죠. 그랬더니 그 당시 그러더니 이제 밥을 먹으러 가는데 이근영 그 회장이 내 옆으로 이근영 북인천 아마 산악회 회장 했더랬나 봐요.
네, 네.
그래서 내 옆으로 오더니 우리가 이 마라톤 클럽을 조직을 할 테니까 하여간 대여섯 명이 되든 몇 명이 될지 지금 그걸 조직을 하고 있을 때도 그걸 할 것 같으면 고문님을 좀 맡아주실 수 있냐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나는 내가 그것을 꾸준히 끝까지 이끌고 나갈래, 나간다면 내가 하는 거고 하다가 중단하면 나는 애수채 그만두겠습니다. 그랬더니, 예? 그랬더니 양중에 유호근 이제 이 유호근 그 뭐라고 그래야 되나 총무님, 유호근 총무님이 총무님하고 이렇게 날 또 데리러 왔길래 가서 해갖고 내가 그 당시에 승인을 했죠. 그리고 또 그래서 내가, 내가 선수들은 잘 먹게 해내고 내가 인천 마라톤 클럽에서 뭐야 현재 풀코스 뛸 것 같으면은 몇 시간 두, 두 시간 이십, 오십구, 두 시간 십구 분 오십구 초 이거 내는 사람들은 내가 무조건 사슴 노경을 내가 저기 갖다 사슴 길릴 때 거 좀 주겠다.
두 시간 오십구 분 오십구 초.
내가 이렇게 얘기를 했고 계속 내가 그걸 그냥 처음에는 뭐 열댓 명 거 좀 나왔어요.
네.
그래야 막 그걸 늘 한 개씩 할 거고 늘 주고 계속해서 이때까지 그렇게 나왔습니다.
네.
그러다 지금에 보니까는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인천 마라톤 클럽의 회장이 되니까 이거 한데 뭉쳐서 열심히 뛰고 해야 되는데 거기도 또 파가 갈리, 갈라지더라고요. 파가.
네.
그러니까 파가 갈라져 갖고 야 이거 이 짝에 가도 이 파고 저 짝에 가도 또 저 아는 사람이고 이거 하니까는 나는 그거야 아닌데 그래서 지금은 야 이거 내가 이거 애수쳐 그만둬야겠다. 여기를 이렇게 저기 하는 걸 파갖고 막 이런 식으로 갈라지만 이건 내 체면도 안 되고 해갖고 현재는 내가 거기에 예, 그렇게 관심을 내가 별로 두질 않고 현재는 이제 또 인천 육상경기 연맹, 응? 연맹에서 또 나를 또 차, 저기 찾으러 왔어요. 와갖고 앞으로 어? 그전에는 다 인천에서 사는 사람들이 모든 걸 해야 되는데 다 뭐 여기 여기고 저기고 그냥 뭐 괜히 엉뚱한 사람들을 말이야 직위에 얹혀놨다 이거야. 그리고 이름 있는 사람들은 찾아보지도 않고 말이야 저희들끼리 다 했다고 이런 소리로 나보고 고모님을 좀 맡아주실 수 있냐 했고 현재 내가 인천 육상경기연맹의 고문을 맡고 있고 또 노인회 노인회 그 체육회가 있어요. 노인회 이제 그것도 노, 그 모든 것이 그거 육상만 아니고 축구, 배구, 농구 모든 운동했던 사람들은 이제 다 거기에 해갖고 거기에 또 현재 고문을 맡고 있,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열심히 지가 이제 거기에서 했다면 무슨 열일을 제쳐놓고 지가 참석을 하고 있죠.
어, 제가 맨 처음에 마라톤 할 때 한 이십 년 전에는 진짜 상당히 붐이 일다가 조금 주춤했었는데 지금 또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마라톤 붐이 상당히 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는 이미 이제 뭐 오십 대가 넘어가는 나이지만 지금 이십 대, 삼십 대 분들이 어, 상당히 마라톤을 많이 시작하는데 우리 그 마라톤을 좋아하는 어, 일반 동호인한테 해주실 말씀이 있으신가요?
마라톤은 서로 간에 이거는 누구를 같이 위해서 뛰는 거이 아닙니다. 내 자신이 내 이 동호회에 거기에 들어가서 뛴다 하더라도 자기 기록을 내기 위해서 어? 하고 뛰고 또 취미로 뛰고 하니까는 자기의 페이스에 맞춰서 어, 처음부터 시작까지 끝까지 주근주근해서 끝까지 뛰면 이것이 동호회에서 대표 선수들이 아니고 일반이니까 그런 식으로 뛰는 것이 제일 편안합니다. 그렇지만 서로 간에 예? 이 갈라지질 말아야 돼요. 서로 간에 같이 한 팀으로 있다가 여기서 또 아 이거 뭐 나 회장 안 시켜준다, 뭐 내가 한 거 내 말 안 듣는다 한다고 이렇게 갈라서지 말고 거기에 회장이 있을 것도 회장님의 그 말씀을 잘 들어가면서 뛰는 것이 그게 제일 우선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젊은 사람들이나 지금 마라톤 계속 하고 계신 분들이 그 이제 건강에 대해서 상당히 관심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즐기면서 이렇게 뛰는 예, 그런 게 좋은 것 같은데 어, 지금 이제 칠십 세 넘으셔가지고도 계속 러닝을 하고 계시고 지금 이제 팔십이 세인데 어, 이게 건강 비결은 무엇입니까?
건강 비결은 항상 내가 하던 걸 계속해야 돼요. 내가 하던 걸 계속하면서 내가 지금도 이 저 역기, 역기요. 역기 이거 하고 이런 거 하면서 내가 체력 단련을 해가면서 음, 뛰고 또 시간 있을 때 자전거, 자전거 타면은 이게 무릎에 힘이 받거든요. 그러니까 무릎에 힘이 받고 해서 그러면 또 산 타기가 좋아요. 등산, 등산도 내가 또 열심히 타고 그래 내가 젊어서 이 저 등산 탈 땐 날 쫓아다니는 사람들이 없었어요. 어디서 있냐 관악산 다람쥐니 뭐 여기 여기 저기니 뭐 하여간 산에 올라가면 내 앞에 가는 사람들 내가 꼴을 못 봤어요.
네.
항상 올라 일 등으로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항상 그래 자기 체력 단련은 자기가 해야 돼.
<laughs>
그리고 항상 할 때 몸을 완전히 풀어주고 해야 됩니다. 풀어주고 그래야만이 모든 것이 자기 체력을 단련할 수가 있어요.
어, 지금 어, 머리에 쓰고 계신 월계관은 어, 어, 어느 때 이렇게 받으신 건가요?
아, 이 월계관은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저 육십, 육십육 년도에 조선일보사 이 등을 하고 육십칠 년도에 일 등을 할 때 이거 손기정 씨가 이거 세계올림픽 대회에 가서 일 등 하셨고 월계관을 받으셨어요. 그래갖고 거기서 스탈린가 누구께 이 월계수 나무를 세 개를 줘갖고 일본에다 두 개를 주고 그 자기 모교에다가 한 나무를 심었는데 이것이 살아갖고 거기에서 해마다 하면 손기정 씨 대회에만 가야만이 이걸 쓸 수가 있어요. 그 월계관을.
아, 그러면은 그게 이제 손기정 선배님이 어, 모교에다가 심은 그 월계수 나무에서 이렇게 딴 잎으로 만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나무가 이렇게 일어나면요, 칙칙 늘어지더라고, 늘어지더라고. 그러니까 그걸 따갖고 이렇게 맹기르신 거라더라고요.
아, 그러면은 그 월계관은 그 손기정 선배님이 이렇게 뭐 주, 어, 어, 어,
씌워주신 거죠. 직접. 이게 이 상장이나, 상장이나 이 컵은 그 회사의 사장님이 주시고, 월계수하고, 월계수하고 또 손기정 선배님이 마라톤 하라고 또 이 티켓을 하나 줘요.
네, 네,
그 당시에는 이제 대륙제 스파이크가 저 대륙제 스파이크 제일 좋다고 그걸 주세요.
네.
그래서 그것을 번을 받았고 저도 그 운동할 때 이걸 받고 해서 지가 인천 마라톤 클럽에 있을 때 그 선수들께 지가 녹용 주는 것도 그런 데서 지가 배운 겁니다.
아,
항상 선수들께 잘해라. 네가 저기 할 것 같으면 저기 해라 하면서, 응? 항상 기완아 너 열심히 뛰고 저기 해라 이런 시-, 말씀을 항상 많이 들었습니다.